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으로 balance, balance, bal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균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Keep, 이때 keep 하면 유지하다라는 동사이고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Keep, 유지해라. A balance, 균형을. Between, 이때 between 하면 뭐뭐 사이에 라는 중요한 전치사가 되겠고요. Work and rest, 이때 work, 일, and 그리고 rest 하면 휴식. 그래서 between work and rest 하면 일과 휴식 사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일과 휴식의 균형을 유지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eekday, weekday, weekday. 이때 K 발음이 거의 나지 않고요. 그래서 weekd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평일 또는 주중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를 의미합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busy. 나는 바빠. On weekdays. 평일에는. 이때 weekday 다음에 s를 붙여서 복수형을 만들었고요. 무슨 무슨 날에 할 때는 전치사 on을 씁니다. 그래서 on weekdays 하면 평일에는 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나는 평일에는 바빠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표현은 recent, recent, rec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최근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이것이 are my recent photos, 나의 recent, 최근의 photos 하면 사진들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이것들이 내 최근의 사진들이야. 이것이 내 최근의 사진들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lect, select, sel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고르다 또는 선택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elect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고요. 그래서 골라봐, 선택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One, 하나를 선택해. Of 하면 이때는 뭐뭐 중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ree, 세 개 중에. One of three 하면 세 개 중에 하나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축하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came, 우리는 왔어. 이때 came 하면 come, C O M E, come, 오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We came to 하면 뭐뭐 하러 왔어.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we came to celebrate. 우리는 축하하기 위해서 왔어. Your, 너의 birthday, 생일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우리는 내 생일을 축하하려고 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part, apart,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공간적으로, 공간적으로 또는 거리적으로 또는 시간적으로 떨어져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sit. 앉자. Let's 뭐뭐 하자. Sit 하면 앉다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let's sit 하면 앉자, 우리 앉자. One meter, 일 미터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One meter apart, 떨어져서. 그래서 one meter apart 하면 일 미터 간격을 두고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일 미터 거리를 두고 또는 일 미터 떨어져서 앉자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njury, injury, inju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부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he is의 줄임말 he's in the hospital, in the hospital, 병원 안에 he is, 그가 있다. 즉 그는 입원 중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ith a arm injury, arm injury 하면 팔 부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그는 팔 부상으로 입원 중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ar, fear, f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공포 또는 무서움 또는 두려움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ve, 나는 가지고 있어, a fear, 공포를, of 하면 뭐뭐의, heights, heights 하면 높은 장소라는 뜻입니다. 즉 높은 곳이라는 뜻이고요. 이때 heights에서 끝에 s를 빼면 height, height, 높이, 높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를 붙이면 높은 장소라는 뜻이고요. height, a fear of heights 하면 고소공포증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aircut, haircut, haircut 라고 읽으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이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d a haircut. Have a haircut 하면 이발을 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때 had는 have의 hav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ad a haircut, 이발을 했어. Yesterday, 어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어제 이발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had 대신에 got, 그래서 got a haircut 해도 같은 표현, 이발하다, get a haircut 해도 이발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amp, damp, dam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눅눅한 또는 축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기분이 약간 찜찜할 정도로 눅눅한, 습기가 찬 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hair, 나의 머리카락이 is damp, 눅눅해, with, 뭐뭐와 함께, sweat, 이때 sweat 하면 땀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내 머리가, 내 머리카락이 땀으로 눅눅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균형이라는 뜻이고요. Balance, balance, balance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평일 또는 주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Weekday, weekday, weekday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최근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Recent, recent, rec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고르다 또는 선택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elect, select, sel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축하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공간, 거리, 시간적으로 떨어져 라는 뜻이 되겠고요. Apart, apart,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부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Injury, injury, inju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공포라는 뜻이 되겠고요. Fear, Fear, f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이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Haircut, haircut, hairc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눅눅한 또는 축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Damp, damp, dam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일과 휴식의 균형을 유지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Keep a balance between work and rest. Keep a balance between work and rest. Keep a balance between work and rest. 다음 문장은요. 나는 평일에는 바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busy on weekdays. I am busy on weekdays. I am busy on weekdays. 이번 문장은요. 이것이 내 최근의 사진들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se are my recent photos. These are my recent photos. These are my recent photos. 다음 문장은요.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elect one of three. Select one of three. Select one of three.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네 생일을 축하하려고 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came to celebrate your birthday.
We came to celebrate your birthday. We came to celebrate your birthday. 다음 문장은요. 일 미터 거리를 두고 앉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sit one meter apart. Let's sit one meter apart. Let's sit one meter apart. 이번 문장은요. 그는 팔 부상으로 입원 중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s in the hospital with a arm injury. He is in the hospital with a arm injury. He's in the hospital with a arm injury. 다음 문장은요. 나는 고소 공포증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a fear of heights. I have a fear of heights. I have a fear of heights. 다음 문장은요. 나는 어제 이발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d a haircut yesterday. I had a haircut yesterday. I had a haircut yesterday. 이번 문장은요. 내 머리가 땀으로 눅눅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hair is damp with sweat. My hair is damp with sweat. My hair is damp with swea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